내 나이 예순다섯. 그런데 그녀를 만난 이후 나는 다시 살아있는 느낌이었다. 그녀는 서른다섯. 나와는 너무 다른 세계의 사람이었다. 하지만 이상하게도 우리의 공기는 처음부터 맞아떨어졌다. 문화센터에서 그녀를 처음 봤을 때 나는 한순간 숨을 멈췄다. 당당한 눈빛, 차분한 목소리, 그리고 설명하기 어려운 끌림. 그녀는 수업이 끝나자 나에게 조용히 다가왔다. 선생님은 왠지 모르게 눈에 들어오네요. 그 말 한마디에 내 마음이 크게 흔들렸다. 나이 때문인지 나는 더 조심스러웠다. 그녀는 웃으며 말했다. 끌림엔 나이가 없다고. 그날 이후 내 일상은 조금씩 변했다. 그녀는 자주 연락했고 나는 그 연락을 기다리기 시작했다. 서로를 불러내는 이유는 늘 사소했지만 그 순간들은 소중했다. 카페에서 마주 앉았을 때 그녀는 내 표정을 오래 바라보았다. 선생님은 왜 그렇게 조심하세요? 나는 대답했다. 나 같은 사람이 감정을 가져도 되는지 모르겠다고. 그녀는 고개를 저었다. 감정은 누구에게나 온다고. 그녀의 말투는 조용했지만 강했다. 우리는 조금씩 가까워졌다. 숨결이 닿는 거리까지. 그녀는 내 손등을 바라보며 말했다. 따뜻한 손이라고. 그 말이 나를 더 깊은 곳까지 데려갔다. 우리는 산책도 하고 늦은 저녁까지 대화를 나눴다. 그녀는 말했다. 누군가와 이렇게 걷는 게 좋다고. 나는 오래 잊고 있던 감정들이 다시 깨어나는 걸 느꼈다. 그녀는 가끔 내 옆에서 아주 작은 숨을 내쉬었다. 그 숨소리조차 나를 흔들었다. 어느 밤 그녀가 조용히 속삭였다. 나 지금 많이 위험한 마음이에요. 나는 묻듯이 대답했다. 어떤 의미로요? 그녀의 목소리는 숨결처럼 낮았다. 당신이 자꾸 더 보고 싶어져요. 그 한 문장이 모든 선을 흔들었다.
나는 마지막으로 조심스럽게 말했다. 이러면 돌아가기 어려워져요. 그녀는 대답했다. 그래서요. 돌아갈 생각 없어요. 내 심장은 오랜만에 크게 울렸다. 그녀는 내 옆에서 아주 가까운 목소리로 말했다. 선생님, 저 지금 이 순간이 좋아요. 그녀의 눈빛은 위험하지만 아름다웠다. 우리의 관계는 그날 이후 더 깊어졌다. 누군가에게 설명하기 어려운 관계. 하지만 확실히 서로를 원하고 있었다. 그녀는 내 손을 잡으며 말했다. 이 온기 잃고 싶지 않다고. 나는 그 따뜻함에 숨이 멎을 뻔했다. 그녀는 나를 보며 미묘한 웃음을 지었다. 선생님, 저는요, 당신을 선택한 거예요. 그 말이 나를 완전히 무너뜨렸다. 그녀는 더 가까이 와 속삭였다. 지금도 당신에게 끌리고 있어요. 그녀의 목소리는 유혹 그 자체였다. 나는 조용히 말했다. 이 감정 쉽게 끝날 것 같지 않다고. 그녀는 고개를 들고 말했다. 저도 그래요. 우리는 지금도 서로에게 조금씩 더 다가가고 있다.